강해 스물여덟 번째 시간을 통해 큰 은혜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서로 인사하세요. 큰 은혜 받읍시다.
은혜 받읍시다.
네, 말씀에 집중합시다. 시작.
말씀에 집중합시다.
예, 오예배는 항상 힘든 시간. 왜? 또 은혜도 받고 아침 일찍 준비해서 왔는데 밥도 먹고 또 오늘 맛있는 국수도 먹어가지고 국수는 밀가루 아닙니까? 또 잠이 더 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중해서 빨리 설교할 테니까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사도행전 팔 장의 주인공은 전체적으로 볼 때 빌립입니다. 빌립에 관한 이야기가 처음에 앞부분은 어느 장소? 사마리아 성에서 빌립이 일으키고 마술사 시몬이 개종하고 막 하는 그런 역사들이 나타났다면 후반부는 빌립의 또 얘기인데 장소는 이제 사마리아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통해 또 빌립의 어떤 큰 은혜를 함께 누리고 우리도 평신도라도 빌립처럼 신령한 자가 되어서 많은 영혼을 살리는 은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십육 절에 보니까 주의 사자, 천사라고 할 수 있어요. 천사. 천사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고 이렇게 명령이 떨어진 거예요. 천사를 통해. 아멘.
아멘.
오늘날도 이와 같은 역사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령님께 민감하시면 하나님이 어떤 특정한 장소로 가라 이렇게까지도 신령한 음성이 들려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빌립이 늘 기도하고 하나님과 코드가 맞으니까 이런 신령한 소리까지 다 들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남쪽 방향도 지시해줘. 북쪽도 있고 동쪽도 있고 서쪽도 있는데 어디로? 남쪽을 향하여 저 예루살렘에서 가사도도 도시인데 글로 가 내려가는 길에 가라는 거예요. 글로 가면 이제 또 만남이 있을 거라 이거죠. 그래서 그 길로 다 가라고 하나님이 지시를 해주는 거예요. 아멘. 이런 소리 듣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근데 그 길은 하필이면 도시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광야랍니다. 광야. 광야에는 물도 없고 불편하기 짝이 없는 그 광야인데 그곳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빌립이 하나님께서 또 그렇게 천사를 보내서 가라고 하시니 순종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라는 곳에 순종해서 가면 복된 만남이 항상 있는 거예요. 할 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음. 그래서 저도 항상 그렇게 민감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요즘에도 여러분에게 다 나눌 수는 없지만 우리 교인 아닌데 이렇게 저를 찾고 또 심방오기를 바라고 그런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또 내가 다 순종하고 있어요. 지금. 다 말할 수 없고. 그러나 좋은 일이 그들을 통해 또 만남을 통해 심방 가면 하나님이 꼭, 꼭 왜 하나님이 이 사람을 날 찾았던가, 이렇게 그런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도 열심히 하는 것도 이 유튜브를 어디서 언제 누가 볼지를 몰라. 또 나에게 그동안 부흥회 다니면서 십수년 다녔잖아요. 다니면서 은혜 받은 사람이 전국에 있어요. 그들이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유튜브를 넘보다 보니까 어? 옛날에 우리 김정빈 목사님이네 하면서 그 은혜의 추억을 상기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또 다시 연결도 되고 또 그런 걸 통해서 우리 교회, 제 개인적으로도 좋지만 우리 교회 큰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유튜브라는 것은 이제 또 접촉의 접촉점이 되고 하나님 역사하는 어떤 이 시대의 통로가 돼요. 그러니까 마귀도 유튜브도 역사하고 이단도 유튜브를 엄청나게 지금 활용하고 있어요. 유튜브 여러분 함부로 분별이 있어야 되는데 막 교회 거 나온다고요. 무조건 우리 정통 기독교 아닙니다. 이단도요 쌈박하게 만들어갖고 가만히 보면 신천지요, 가만히 보면 이단이요. 근데 여러분 유튜브도 보되 잘 또 분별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일반 교회 거도 잘 나오고 있는데 이단들도 유튜브를 통해서 막 영혼들을 좀 사냥질을 하는 거예요. 아멘. 타 종교도 많아요 지금. 또 이상한 어떤 이제 초 뭐랄까 능력 이런 분야, 뭐라 부르죠? 그 supernatural, 이런 쪽으로 관련된 유튜브도 많아요. 그래서 분별력이 있으시길 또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지만 어쨌든 이 루트는 우리 기독교도 진리를 가지고 우리들도 포기할 수 없는 영적인 길인 줄로 믿습니다. 가장 빠른 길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일 빠른 길이에요. 이게 제일 접촉이 좋고, 이거는 전국 어디든지 접촉할 수 있고, 우리나라만 유튜브 합니까 지금? 유튜브 이거는 세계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세, 미국에 있는 사람도 우리 교회 유튜브를 마음만 먹으면 들을 수 있고, 독일에 있는 성도도 들을 수 있고, 저 아프리카에 있는 흑인들도 우리 유튜브를 들을 수 있어요. 다만 언어가 안 되니까. 유튜브 회사가 대단한 게, 제가 한국말로 설교하잖아요. 근데 번역기 돌려서 번역 딱 저거 나라 말로 설정하면 나는 한국말로 설교하는데 저거 나라 말로 들려. 아멘. 그러니까 이제는 이 시대는 이제 통역하는 사람들이 필요 없는 시대가 점점 돼요. 그 사람들 먹고 살 길이 막막해. 옛날에는 통역으로 먹고 살았는데 기계가 이놈의 통역을 대신해버리니까 그런 과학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해서 그런 역사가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아멘.
아멘.
음. 그래서 사명감을 갖고 유튜브를 하고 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구독자가 이렇게 늘고 늘어난 거예요. 또 올라와서 내가 옷 갈아입으면서 봤거든. 보니까 조회수가 칠만 삼천, 오천에 늘어. 그러니까 오천 명의 사람이 우리 유튜브를 눌렀다 이거예요. 지금 봤다 이거예요. 아멘.
아멘.
이게 여러분 우리가 나가서 오천 명을 언제 만나요? 저 시민공원 앞에서 만나봐봐. 오천 명 만나려면 얼마나 오래 또 서 있어야 될까? 이해됩니까 여러분?
아멘.
그래서 유튜브라는 거는 연세도 많지만서도 왜 목사님이 유튜브 유튜브 했었나 좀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효과적인 복음 전파의 방법이요, 효과적으로 사람 만날 수 있는 루트가 되고, 아멘.
아멘.
그거다 되고 전화번호하고 다 해놨잖아요. 정보를 올려놨기 때문에 그거 보고 저한테 상담할 수도 있고 뭐 여러 신앙적인 고민을 털어놓을 수도 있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어, 그렇게 되는 거죠.
자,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 어떤 장소를 빌립에게 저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가는 길까지 가라 할 때 이 빌립이요 두 가지 선택길이죠. 이 말을 듣고 갈 수도 있고 또 뭐도 할 수 있다. 안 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불순종하면 아무 일이 없어요. 근데 순종하니까 이제 복된 오는 길을 이 자리에서 만나게 되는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갖고 이제 순종하는 마음으로 갔다. 광야길로 가보니까 그때 하필이면 마차 하나가 탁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이 마차에 타고 있는 자가 일반 하층민, 종기, 그러니까 낮은 사람이 아니고 고관대작이요. 누구냐 봤더니 에티오피아의 왕. 여러분, 에티오피아가 뭘로 유명한 나라예요 지금은?
커피.
커피. 에티오피아 커피가요? 끝내죠. 그래서 그 원두 따지는 사람들은 에티오피아에서 뭐 있어. 이름도 모르겠는데 그거 뭐 하면 막 끄뻑합니다. 근데 에티오피아가요, 지금은 아주 못 사는 나라 됐는데 예수님 시대만 해도 에티오피아는 금이 많이 나고 아주 힘 있는 나라가 에티오피아였다는 거죠. 시시한 나라 아니란 말입니다. 아멘.
아멘.
근데 그 에티오피아에 여왕이 있었는데 여왕 이름이 뭐다? 간다게예요. 간다게. 간다게라는 여왕이 있는데 이 간다게의 오른팔 같은 모든 국고를 맡은, 국고가 뭡니까? 나라의 은행, 지금으로 말하면 한국은행 같은 그 나라의 모든 창고 지기를 하고 있던 사람이 누구였냐면 이름 안 나오는데 이 사람이에요. 이 내시가 하필이 뭐 이제 이 길을 쫙 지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알, 알고 있는 거죠. 이 사람이 지나가고 있는 거. 그러니까 빌립이를 급하게 그 자리로 보내서 두 사람과의 만남이 이루어지게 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기까지 이해되죠?
아멘.
음. 근데 이 사람은 그럼 뭐 에티오피아 쪽, 아프리카 쪽인데 어쩌다가 예루살렘까지 왔을까 봤더니 뭐하러? 파란 글씨 뭐하러?
예배.
예배하러. 이걸로 미뤄볼 때 이 에티오피아 이 내신 이, 이 사람 높은 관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믿는 사람.
믿는 사람이죠. 할렐루야. 근데 믿기는 믿는데 어느 수준으로 믿는지 뒤에 보면 나옵니다.
아멘.
어쨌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멀리에서 뭐하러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다가 이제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는 길에 빌립 집사를 만나게 되는 거죠. 믿습니까? 너무 은혜로워요. 그래서 이제 돌아가는데 수레를 딱 타는데 얼마나 신앙심이 깊은가. 지금도요, 좋은 차 타면 롤링이 좀 적어서 적게 되지만 이때는 아무리 높은 사람이 뭐예요? 수레를 타고 지나면 떠끄덕 떠끄덕 얼마나 흔들리겠어요. 근데 흔들리는 그 안에서도 뭘 읽고 있더라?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 지금 말하면 구약 성경인 이사야서를 세상에 글을 읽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심이 대단하죠. 피곤할 텐데 그 흔들리는 차 안에서도 성경 어떻게든 읽어보려고 막 애를 쓰고 있는 유권사님 같아요. 아멘.
아멘.
<laughs> 자주 칭찬하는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 좋으니까 딴짓 안 하고, 맞죠? 유튜브 안 보고 이상한 게임 안 하고 그냥 선지자 이사야 성경을 읽으면서 가는 거예요. 근데 성령께서 이제 그까지 가게 하신 다음에 또 명령을 해. 성령께서 빌립더러 이십구 절에 이르되 야, 수레로 가까이 좀 나아가라. 한마디로 가까이 가봐라 이거죠. 그래서 이제 빌립이가 그 수레가 지나가는데 근처로 갔어요. 그 가까이 가니까 빌립이 달려가서 딱 보니까 이 사람이 뭘 읽어요? 성경을 읽고 있네. 어디를? 구약 이사야서를 펴서 읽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리가 밖으로 들렸대. 그 말은 이 사람이 소리내서 성경을 읽으면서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들으니까 빌립이 딱 질문하던요. 그 사람 보고 읽는 것을 깨닫습니까? 할렐루야. 당신이 지금 열심히 이사야서를 읽고 있는데 읽고 있는 그 뜻을, 말귀를 다 알아듣고 있습니까? 깨닫고 있습니까? 딱 물어봤어요. 할렐루야. 그랬더니 이제 답이 나오죠. 삼십일 절에 이 고관대장이 내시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난 이 말 듣고 웃었어 혼자. 왜? 와, 그럼 이 사람은 못 깨닫고 있는데 연락이 읽어 제낀 거예요. 그러니까 막 무슨 뜻인지도 모르면서도 그래도 성경 읽으면 좋다 하니까 읽는. 그리고 교회 안에 이런 사람이 있다 없다? 있어요. 막 성경 일독 이독 막 하는데 사실 그 의미 잘 모르고도 그냥 목사님이 성경 많이 봐라 하니까 시간만 나면 성경 피서 읽고 그런 종류의 사람도 다는 아니지만 있을 수 있어요. 아멘.
아멘.
좋다 하니까 열심히 내시도 읽어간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 말이 너무 솔직하죠. 어떤 사람이 없으니까 지도해주는 사람, 성경을 잘 풀어주는 사람을 내가 못 만났습니다.
지도해주는.
그러니까 어찌 내가 깨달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깨닫지도 못하는 말씀을 이 사람이 열심히 읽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겸손하게도요, 그 수레, 그 가마에다가 태웁니다. 누구를? 빌립이를. 빌립 집사님 좀 올라 타시죠. 자가용에 태웠어, 저쪽. 이때 여러분 아무나 이 수레 타는 줄 압니까? 그 당시에는 고관대장이니까 이 수레를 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차에 올라타래. 그러면서 같이 둘이 앉아서 이제 딱 가고 있어요. 이 장면 상상을 해봐요. 수레를 둘이가 탔어요. 이제 다 딱 떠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하필이면 이사야서가 육십육 장인데 그 중에서도 어느 부분을 피서 읽고 있느냐? 이사야 오십삼 장을 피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 오십삼 장은 누구냐면 오실 메시아 예수님에 관련해서 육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그 써놓은 글이에요. 근데 그게 예수님 이야기거든요. 딱 하필이면 빌립이가 타서 어느 구절 읽는지 딱 봤더니 이 구절인 거예요. 일렀으되 그가 도살장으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갈자 앞에서 어린 양의 조용같이 그의 입을. 그래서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을 알아요. 예수님이 이제 한차 잡혀가는 그 장면을 이렇게 상상 적어놓은 장면이죠.
삼십삼 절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이제 빌라도의 법정에 서고 하는 그거죠. 그가 예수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했죠. 그래서 불합리한 재판받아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 오히려 죄도 없는 사람이 잡혀가고 불공정하잖아요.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이렇게 적혀있는 이사야 오십삼 장의 구절을 읽은 거예요. 그랬더니 내시가 이제 그동안 궁금한 거예요. 이 구절을 읽으면서도 한 번만 읽었을까? 여러 번 반복해서 몇 독을 한지 몰라. 읽었는데도 도대체 여기서 말하니 그가가 누굴까 하면서 이 내시가 그동안 많이 궁금했었나 봐. 그러니까 타자마자 그 내시가 빌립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선상님, 내가 묻습니다. 그러면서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선지자는 누구예요? 이사야 선지자 있죠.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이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그가 누구를 가리킵니까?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킨다고 해서 이사야 본인 얘기입니까? 아니면 어떤 누구, 타인, 누군지 몰라도 남에 관한 이게 얘기입니까? 라고 자기의 그동안 성경 읽으면서 궁금증을 좀 해소해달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빌립이 잘 됐다 싶어서 이 바보야, 그게 예수님 아니냐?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입을 열어서 이 글에서 시작해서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부터 시작해서 누구까지 오셨던 그 예수님에 관련된 복음을 다 그 수련에서 풀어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러분 이 빌, 이 내시가 얼마나 그동안 궁금했, 궁금증이 많았는데 이 해소를 다 되니까 기분이 얼마나 좋았을까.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성경 읽으면서 깨달으면요, 그 깨닫는 기쁨이 얼마나 큽니까? 경험해 보셨습니까?
아멘.
또 앞으로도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항상 말씀은 나 혼자 독학해서 읽으면서 깨달아지면 감사하고, 근데 그게 잘 안 되기 때문에 아까 이 내시에게 없었던 지도해 주는 사람, 그게 누굽니까?
길.
바로 전문적으로 신학 공부도 하고 말씀에 정통한 목사죠. 그게 목사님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아는 말씀, 뭐 제 설교하는 그 말씀 모릅니까? 근데도 제가 말씀 찾아가면서 풀어주니까 다르게 들리죠. 아, 저 성경 구절이 저런 뜻이었구나. 그런 것처럼 교회는 항상 지도해 주는 사람을 잘 만나야 되고 있어야 말씀도 잘 내가 깨달아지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목사는 잘 가르쳐주는 사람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음. 자, 그래서 이 빌립이가 집사가 이 이사야 선지 오십삼 년 시작해갖고 오셨던 예수님에 관해서 복음을 싹 다 전했어요. 그러니까 이 내시가 대박났지. 그때 예수님에 관해서 복음을 다 전해 들은 거예요. 마음이 막 뜨거워지고 미치겠는 거예요. 근데 하필이면 둘이서 떠덕떠덕 가고 있는데 광야길이 됐잖아요. 가는데 물이 있는 물.
이제 이 장면 감동적입니다. 생각해봐요. 물웅덩이가 갑자기 있는 거. 그러니까 내시가 앞에 맞춰보다 여봐라 멈춰라 딱 섰어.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빌립 집사님한테 보라 물이 있으니 이렇게 물이 있는데 내가 세례받음이 무슨 거리낌이 있겠습니까? 이 말이 뭐예요? 나에게 세례 좀 주시오 빌립 집사님. 여러분 이 세례를 받고 싶은 마음이 왜 들었을까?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예수님의 얘기를 들으니까 마음이 뜨거워서 미치겠는 거예요. 나 세례받고 싶습니다. 거듭나고 싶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 영적 욕망이 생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걸 통해 뭘 깨닫냐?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깨달으면 뭐가 생긴다? 거룩한 욕망이 우리 안에 끓어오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다. 내가 하나님 더 잘 믿고 싶다. 아멘.
아멘.
근데 왜 예수 오래 믿어도 거룩한 욕망들이 없냐? 하나님 말씀을 읽어도 별로 느껴지는 것도 없고 깨달아지는 것도 없으니까 욕망이 안 생길 수밖에. 믿습니까 여러분?
아멘.
그래서 오래 믿고 나 작게 믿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우리가 말씀을 깨달으면요 우리 안에 거룩한 소원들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상 욕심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내가 더 예수도 알기 원하고 내 소원이라면서 내 평생 소원. 아멘.
아멘.
예수도 알기 원하고 내 평생 소원입니다 하면서 그런 고백이 터져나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내시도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는 세례받고 싶고 미친 거예요. 근데 보니까 물이 하필이면 있는 거네. 그러니까 여봐라 세워라. 그러면서 빌립 집사님한테 나에게 세례 좀 주시오 요구한 겁니다. 아멘.
아멘.
무슨 거리낌이 있겠습니까? 그러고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요 그 수레에 타고 있다가 가마에서 내려 둘이가 내려가고 물 거기에 이 내시가 무릎 꿇었겠죠. 그러면서 빌립 집사가 그 물엉덩이에 있는 그 물이 상태가 어떤지 몰라. 내가 볼 때 별로 깨끗한 물 아니었던 것 같아. 그러나 그 물로 적셔가지고 빌립 집사가 이 내시, 여러분 에티오피아 그 당시에 세계 최강대국 잘 사는 나라, 그런 나라의 여왕의 오른팔 되는 이 사람한테 누가? 빌립 집사가 세례를 탁 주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럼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이 장면이. 아멘.
아멘.
평신도였던 집사님 빌립이 그 당시 세계 최강대국 나라의 오른팔 되는 그 내시에게 세례를 주는 이 장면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아멘.
아멘.
우리 안에 그 말씀이 머무는 자 하나님이 존귀하게 쓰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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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해서 유튜브 통해서 매일같이 말씀 증거하는데 사실 가장 큰 혜택 보는 사람은 늘 말하지만 누구다?
목사님.
접니다. 저. 제가 이렇게 꾸준히 유튜브하고 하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 말씀 있는 거를 아시고 또 이렇게 꾸준히 하는 거를 기뻐하셔서 저한테 좀 많은 복들을 주시고 있습니다. 아멘. 존귀한 자 앞에 서게 하시고 존귀한 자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아멘.
아멘.
음.
지난주에 우리 그 정성국 국회의원 왔죠? 그 일이 그냥 단편적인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뒤에 물밑에서 많은 일들이 앞으로 벌어지고 있고 벌어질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난 믿습니다. 존귀한 자 앞에 서리라. 뭐 있는 자? 말씀을 가진 자. 아멘.
아멘.
음, 역대 어떤 대통령이든 어떤 여러분 정치인들 뒤에는 항상 종교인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유튜브 뭐 윤, 윤석열 대통령 뒤에도 머시기가 있다 그러잖아. 그게 사실인지 어떤지는 사실 모를 일이지만 사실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근데 그게 우리 기독교 목사이든 무속세계의 무당이든 간에 어떤 종류의 그런 영적 세계를 접하고 있는 자를 끼고 정치하는 거예요. 원래 정치인들이. 아멘. 왜 그럴까?
아멘.
정치라는 영역이 그만큼 불확실하기 때문에 자기들도 자기 미래 모르잖아. 그러니까 신령한 목사, 신령한 중, 신령한 무당들을 끼고 사는 거예요. 근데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은 누구 찾아다니고 어디서 용하다는 무당 있으면 그 사람에 가갖고 내년에 지방선거 때 내가 당선되겠습니까? 그러면서 보좌진까지 이름 갖다 바치면서 누구를 써야 됩니까? 다 물어봐. 아멘. 그러나 기독교를 믿는 정치인들은 무당한테 쫓아가겠습니까? 천발치사 앞에 가겠습니까? 주의 종 앞에 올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그렇게 아시고는 다 말할 수 없지만 앞으로 점점 되어진 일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어, 나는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이 그 얘기요. 빌립이가 만약에 그 이사야 오십삼 장을 풀어줄 수 없는 사람이었다면 처음부터 그 천사가 이 내시를 만나게 했을까?
아니.
능력이 있으니까 만나게 해준 거고, 또 만났을 때 이 내시의 그동안 성경의 답답함을 이 빌립이가 한 방에 그냥 그 차에 타가지고 다 풀어줘 버리잖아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사람이 또 변화가 되고 뜨거워지니까 빌립 집사님한테 자기가 권세자고요, 높은 고위직이란 말이에요. 근데도 그런 나의 모든 직함, 모든 권세 다 내려놓고 빌립 집사님 나한테 안수 좀 해주세요. 세례 베풀어 주세요. 했다 이 말입니다. 아멘. 이 물 상태가 내 생각에 별로 안 좋은 물 같아.
아멘.
그런 안 좋은 물인들 머시로 가네. 나는 이분한테 세례를 좀 받고 싶다 이 말입니다. 아멘. 이게 빌립 집사가 영광스럽게 이 사람을 세례를 다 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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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일 다 했어. 여기까지 할 일 다 했어. 그러니까 둘이서 이제 물에서 이제 딱 세례 다 준 다음에 다시 올라올 때 주의 영이 성령께서 빌립에게 임하면서 빌립은 싹 데리고 가봅니다. 아멘. 그러니까 눈앞에서 이 내시는 이 빌립 집사가 얼마나 고마운 사람 계속 보고 싶었겠지만 이제 다 쓴 거예요. 다들 용도대로 다 쓰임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이를 또 주의 영이 다음 할 일을 위해서 데리고 가버리는 이 성령이 이끌려서 빌립은 그 자리에서 바로 사라집니다. 아멘.
아멘.
그 내시는 세례받았지, 말씀 깨달았지, 얼마나 마음이 기쁠까. 그래서 삼십구 절에 내시는 기쁘게 그 길을 갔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또 뭐라 그래요? 그를 다시 보지 못하리라. 이제 이들 평생의 둘이는 다시는 못 만나.
이 에디오피아 사람, 이 내시는 또 그 자기 땅에서 열심히 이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갔을 것이고, 또 빌립은 자기 사명이 있으니까 또 자기 일을 했을 것이고, 다시는 못 보게 하는 겁니다. 저도 그동안 부흥회 다니면서요, 그 순간 그 사람 하나님이 해결해 주려고 딱 만나게 하시더니 딱 해결해 준 다음에는 다시는 지금까지 못 만난 사람이 있다 없다?
많다.
많은 정도가 아니고 아주 많죠. 그 중에서 지금까지 계속 연락 주고받고 만난 사람 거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때 그 집회 때 이 사람이 자살하고 싶고 그냥 너무 인생이 힘드니까 하나님이 강사로 만나게 하셔서 딱 그거 해결하게 하고 들어야 될 말씀 전해주게 하시고 그까지 딱 끝. 그리고 다시는 나랑 연계 안 된 사람 많다 이 말이요. 믿습니까? 음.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주의 종을 써간다 이 말이요. 우리가 말씀이 준비되어 있으면 하나님이 그 말씀 그때 그 순간에 그 자에게 필요하며 쓰시고 다시는 두 사람이 못 만나듯이 다시는 못 보게 되는 관계들 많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러나 그렇게 쓰임받는 게 우리의 숙명이라면 감사하지요. 아멘.
아멘.
자, 그러면서 이제 빌립이 다 돌아와서 이 내신이 이제 자기 갈 길 갔을 거고, 빌립은 이제 아소도라는 또 도시에 나타나서 여러 성을 지나다니면서 뭐 했다?
복음을.
역시 복음을 열심히 지나다니면서 전하고 어디에 가느냐면 가이사랴에 이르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이 빌립이가 이 가이사랴에 이제 터를 닦고 이곳에서 삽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 이십일 장 가면 빌립의 예언하는 네 딸이 나와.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신령하니까 빌립의 딸이 몇 명? 너희나 다 뒀어. 딸만 너희 둔 아빠가 빌립인데 그 네 명 다 딸들이 뭐란다? 하나님의 영이 임해갖고 막 예언을 하는 그런 신령한 집이 빌립의 집안입니다. 아멘.
아멘.
그 나중에 바울이 복음 증거하다가 삼 차 전도이 끝나고 이 가이사랴에 가서 빌립 집사를 바울이가 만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 가이사랴가 미리 가이사랴로 이제 하나님이 빌립을 보내서 그곳에서 살게 하면서 이제 딱 준비하게 하는 거죠. 믿습니까?
아멘.
성경 재밌죠?
아멘.
네, 드라마 같잖아. 네, 얼마나 좋습니까? 성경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잘 이렇게 풀어 증거해 주니까 여러분도 잘 깨달아지고. 드라마 오늘 한 편 본 거요. 재미나죠?
아멘.
네, 얼마나 이 장면이 참 드라마로 만들면 멋진 장면인지 모릅니다. 할렐루야.
어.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바들은 뭡니까? 우리도 빌립 집사님처럼 말씀이 있는 자가 되면 존귀한 자 앞에 서리라. 그게 여러분 목사만 그렇습니까? 아니요. 오늘 빌립은 주의 종도 아니요. 집사심이지만 집사라도 성령 받고 그 안에 말씀으로 충만하니까 그 말씀을 못 풀어서 지금 정정긍긍하는 이런 존귀한 자 앞에 수레에 태워가지고 사명 감당하게 하시죠. 세례받게끔 해주셨잖아요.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받은 말씀 붙잡고 잠깐만 기도할 텐데, 여러분 우리 안에 말씀 있게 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예수 오래 믿은 것을 우리가 자랑하지 말고, 그러면 예수 오래 믿은 만큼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 넘치고 있느냐 한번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주변에 말씀을 몰라서 죽어가는 경우들 많습니다. 그들에게 여러분 심방 가고 찾아가서 하나님 말씀 풀어 증거하면서 그들이 세례도 받고 예수 잘 믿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일에 내가 도구로 빌립처럼 쓰여지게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한 번만 부르고 한 이 분간만 뜨겁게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오후 예배 시간에 사도행전